봉고 봉고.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울진 후포항입니다. 문학남 보러 왔다가 겸사겸사 온 김에 낚시를 한번 해보고 가려고. 제가 동해권에서 볼락 낚시는 처음이라 조금 마음이 이상해요. 설레이는 게 제일 크겠죠. 던져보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이게 친한 형들이 동해권 쪽으로 볼락 낚시를 가면서 들었던 거에 기반을 해서 제가 낚싯대 한 대만 들고 왔거든요. 동해권은 제가 매바볼 게임을 많이 한다고 들어가지고 매바볼 전용으로 낚시를 하려고 간단하게 한 대만 챙겨왔어요. 우선 동해권은 들물 날물이 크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게 이제 저희 남쪽, 입질이 온다. 와, 입질이 왔어요. 우리 남쪽 사람들한테는 들물을 보고 들어가야 하고 날물을 보고 나와야 하고 뭐 이런 개념이 있는데, 동해권은 볼락이 따라옵니다. 여러분, 여기 물이 깨끗해 가지고 제가 이제 어두워질 거라서 클리어 색상은 아니고 약간 글로우, 야광 웜을 달았는데 리트리버를 하는데 물어요. 보였어, 이게. 남쪽에서 낚시하듯이 바닥을 찍고 호핑을 좀 주려고 했는데 입질이 한번 왔는데 회수하는 과정에 따라와서 한 마리가 더 물었거든요. 와, 작년에 여기 남쪽, 오, 입질. 저게 어디야? 뭐라도 잡힌다는 게. 근데 아까 따라온 거는 볼락이 맞습니다. 제가 확실히 봤어요. 아무래도 밑에 무너진 테트라포트가 많기 때문에 저는 분명 볼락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는 구멍치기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2.4합사가 감겨져 있는 릴을 들고 왔기 때문에 이게 합사가 두꺼울수록 지그 헤드가 잘 안 날아가요. 아무래도 마찰 계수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저는 2g부터 시작합니다. 왔어요. 볼락 입질인데 얘 이름이 우리는 흔하게 조청이라고 부르지만 JJ라고 부르죠. 얘 정식 명칭이 돌팍망둥입니다. 우와, 우와, 금볼입니다. 금볼. 금볼이요. 와, <laughs> 예쁩니다. 자, 우선 금볼 이거 살려줄게요. 통영은 지금 수온이 12.2도, 그리고 제가 후포 오면서 수온을 보니까 13.7도에서 13.8도가 나오더라고요. 자, 통영보다 한 1.5도 정도가 높은데 지금 통영이나 여기 울진이나 마찬가지로 며칠 상간으로 이렇게 수온이 이렇게 다 떨어졌기 때문에 조금 예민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 감동을 어떻게 하죠? 제가 여기 후포항이라는 곳에 사실 낚시를 주목적으로 온 건 아니었거든요. 와, 입질 진짜 많이 들어옵니다. 거의 대부분이 수면. 리트리브를 한번 해볼까요? 어느 정도 가라앉히고. 역시 뭔가 낚시를 올 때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잘 잡히든 안 잡히든 이게 기대에 역치가 있기 때문에. 와, 끝까지 따라옵니다. 지그 헤드 옆에. 제가 미스 바이트가 나지만 한 번에 한 번씩 입질이 들어와요. 제가 볼 때 지그 헤드 무게만으로도 충분히 마리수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보면 자, 완만하게 들어오다가 이렇게 쑥 꺼져요. 자, 지금 포인트들이 거의 대부분 요렇게 원만하게 들어오다가 요런 구멍들 있죠. 요런 구멍들. 자, 요런 데서 던져 가지고 슥 입질. 장타가 문제였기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부는 날은 매바볼 던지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바람 부는 날은 매바볼이 좋지가 않습니다. 바람의 저항, 조류의 저항, 지그헤드보다 훨씬 마찰률이 높기 때문에 잘 안 내려가요. 바람 부는 날은 지그헤드가 훨씬 유리할 것으로 제가 경험상 이야기합니다. 초록색 집어등 테두리 또는 가로등 밑에 은은한 이런 데 제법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왜? 늘 거기에는 베이트 피시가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볼락 그리고 나는 쌌나봐. 홀쭉해. 자, 살려주겠습니다. 동쪽에도 전갱이가 있네요. 자, 동해안에 볼락들이 청볼 힘이 좋네요. 힘이 좋아. 자, sandworm. Baby sardine 말고 sandworm. 이게 너무 길어. 요만큼은 잘라버리겠습니다. 애들이 기본적으로 다 19, 평균치가 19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알이 있구나. 자, 살려줄게요. 자, 후포에 볼락 많습니다.
사이즈도 제법 좋고, 역시 라이트 게임은 지그 헤드로 시작해서 지그 헤드로 끝나는 게 이 볼락 낚시입니다. 온지 제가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볼락을 잡기는 한 12마리, 13마리 이 정도 잡았어요. 동해종 거의 대부분 청볼이네요. 아까 금볼을 시작으로 우선 지그 헤드를 기준으로 칠 수 있는 최대한의 장타를 치고, 자, 바닥에 닿을 쯤부터 호핑으로 쳐 올리다가 지금 제가 있는 가까이 밑으로는 이렇게 물에 들어가 있는 테트라포트가 많아요. 자, 여기쯤 오면 여기서부터 호핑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에 붙어 있는 뭐 따개비라든지 굴 같은데 스크래치가 나면 뭐 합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딱 테트라가 보이는 순간부터는 slow retrieve로 이렇게 싹 테트라를 이렇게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테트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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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에서 얘들이 올라와서 먹어요. 그냥 힘 빼고 가볍게 하니까 잡혀요. 근데 어떻게 들어 올려야 될지를 모르니까, 돌들이 많으니까 살려줄 거지만, 자, 마찬가지로 자, 볼락이 옵니다. 한 19, 20 정도 되겠. 자, 7초 정도 폴링을 주고, 자, 호핑 몇 번에, 자, 테트라 가까이 오면 retrieve. 자, 이 동네가 볼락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집어등을 저 혼자 켠 것 같아요. 이쪽 동네는 집어등을 안 켜고 하는가? 야, 사람이 너무 많이 온다. 부끄러워서 촬영을 못하겠어요. 한 마리만 잡고 끝내는 걸로. 제가 사람 많이 있는 데는 잘 안 가거든요. 이게 민폐가 될 수 있거든. 뭐 저 역시 부끄러운 것도 있겠지만 부끄러운 것도 크게 한몫하고, 이제 작은 라이트를 사용하고 소형 삼각대를 사용하지만 이게 눈부심 이런 것도 있고 좀 불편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마리만 잡고, 후포에는 제법 볼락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 지금 제가 여기 보니까 후포 여기도 볼락 낚시 하시는 분들이 제법 계셔요. 제가 보니까 많이 들어오시던데 제가 들어올 때는 아무도 없었거든요. 퇴근하고 다 오시는 것 같아요. 우리 남쪽에도 이런 방파제들의 볼락이 많이 나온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조금 시기적으로 빠른 것 같아요. 동해권 와서 보니까 이런 데는 볼락이 그냥 많을 것 같다. 왜 이 테트라 구멍구멍 사이에서 얘네들이 서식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아, 부끄러운데 빨리 한 마리 잡고 영상을 예쁘게 끝내고 싶네요. 꼭 이렇게 좀 아름답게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면 원하는 대로 잘 안 돼요. 야, 입질이 오는데. 야, 또 금볼입니다. 금볼. 야, 처음과 끝이 금이네요. 오, 어휴, 아휴. 아휴. 사실 제가 오늘 아까 얘기했듯이 큰 낚시를 하러 온 게 아닌데 거짓말이죠. 낚시를 하러 왔죠. 근데 큰 기대가 없었어요. 그냥 온 김에 동해권의 볼락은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가볍게 왔는데 생각 외로, 정말 생각 외로 재밌습니다. 이게 모르는 곳에 와서 낚시를 한다는 설레임, 또 이런 곳에서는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라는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재미있는 그런 낚시인 것 같아요. 여기도 제가 여유와 여건만 된다면 저녁에 이렇게 볼락 낚시를 하러 다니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 울진 후포 볼락, 시작과 끝은 금볼입니다.